민주당이 오늘 새 원내대표를 뽑습니다. 한국당과의 극한 대치 국면에서 새롭게 등장할 원내 사령탑 역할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한국당은 장외투쟁을 민생투쟁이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선거 텃밭 영남 지역을 돌고 있습니다. 장혁진 기자입니다.
이십 대 국회 마지막 일 년간 민주당의 국회 전략을 책임질 원내대표에는 삼선의 이인영, 노웅래, 김태년 의원이 출마했습니다. 백이십팔 명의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참여하는 일 차 투표에서 과반의 지지를 얻는 후보가 원내대표로 당선되고 과반 득표자가 없으면 일, 이 위 간 결선 투표로 당선자를 가립니다. 새 원내대표는 집권 삼 년차 국정과제를 법으로 현실화하고 원내 전략을 총괄하는 책임을 맡게 됩니다. 특히 선거법과 공수처법의 패스트트랙 지정을 둘러싸고 격렬하게 충돌했던 한국당과 대화의 물꼬를 터야 하는 과제도 안고 있습니다. 충돌 이후 여야 간 물밑 접촉조차 없는 상황에서 새 원내사령탑의 선출이 대화의 계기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한국당은 패스트트랙 지정 철회를 요구하며 국회 밖에서 민생투쟁 대장정을 이어갑니다. 황교안 대표는 어제 부산에 이어 오늘은 경남 거제를 찾아 김영삼 전 대통령 생가와 지역 마을회관 등을 방문하고 민생 행보를 부각하는 데 주력할 예정입니다. 또 경제와 민생이 어려운 데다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마저 미사일이라고 부르지 못하는 등 안보까지 무너졌다며 안보 위기론을 거듭 주장할 계획입니다. KBS News 장혁진입니다.